안녕하십니까, 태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전 예약 보상이었던 로빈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h, a holy crime. But how can I hide you?
로빈은 오성 숲 버스터입니다. 부속성은 전기입니다. 사전 예약 보상이었다가 풀린 로빈, 과연 성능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로빈의 초기 스탯은 공격력 사백육십사, 방어력 백칠십사, 체력 천이백팔십칠이고 최종 스탯은 공격력 삼천팔십칠, 방어력 천백오십사, 체력 구천칠백육입니다. 같은 오성숲 버스터인 아이리나보다 전체적으로 스탯이 낮습니다.
Alive, but got no alibi.
액티브 스킬은 브레스로 한 칸을 선택하고 정방향 아홉 칸에 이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줍니다. 이각시 마름모 열세 칸으로 범위가 늘어나고 이 돌시 선택칸이 숲 강화칸으로 바뀌고 오 돌시 선제 공격이 붙습니다. 쿨턴은 세 턴입니다. 연쇄 스킬은 암행의 추입니다. 각 연쇄마다 다음의 효과를 갖습니다. 장비 스킬 로빈의 찌르기는 로빈이 숲속성 칸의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삼각시 적용 대상 범위가 로빈에서 모든 출전 멤버로 변합니다.
There will come, we're up, up till dawn. But how can I?
지금까지 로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숲은 현재 강화칸을 활용하는 게 특징입니다. 로빈 역시 강화칸 생성이 있지만 한 칸이고 그마저도 이 돌시 열리기 때문에 효율이 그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전 예약 한정이었던 것 치고는 아쉬운 성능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
Playing with the